하나님 말씀 열왕기하 십칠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유다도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만든 관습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온 족속을 버리사 괴롭게 하시며 노략군의 손에 넘기시고 마침내 그의 앞에서 쫓아내시니라. 이스라엘을 다윗의 집에서 찢어 나누심에 그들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을 왕으로 삼았더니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을 몰아 여호와를 떠나고 큰 죄를 범하게 하매 이스라엘 자손이 여로보암이 행한 모든 죄를 따라 행하여 거기서 떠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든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대로 드디어 이스라엘을 그 앞에서 내쫓으신지라. 이스라엘이 고향에서 앗수르에 사로잡혀 가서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아멘. 예. 어, 북이스라엘은 솔로몬의 이 혼인 정책으로 인해 어, 천 명이나 되는 이방 여인들을 아내와 첩으로 삼았지요. 예. 근데 이 사람들이 이제 솔로몬이 나이가 많을 때에 그 솔로몬 여인들이 솔로몬의 마음을 돌려놓지요. 그렇게 해서 이방의 다른 신들을 따르게 했는데 이때 하나님께서 직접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어, 그러한 일을 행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그 명령을 지키지 않았어요. 그래서 열왕기상 십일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을 읽어보면은 어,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시되 네게 이러한 일이 있었고 또 네가 이 내 언약과 내가 네게 명한 네게 명령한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반드시 이 나라를 네게서 빼앗아 네 신하에게 주리라. 그러나 네 아버지 다윗을 위하여 네 세대에는 이 일을 행하지 아니하고 네 아들의 손에서 빼앗으려니와 오직 내가 이 나라를 다 빼앗지 아니하고 내 종 다윗과 내가 택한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네 아들에게 주리라 하셨더라. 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어, 그런데도 솔로몬이 그렇게 어, 그 길을 간 거죠. 이처럼 솔로몬의 불순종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은 남과 북으로 나뉘게 되고, 되죠. 그리고 북왕국 이스라엘의 초대 왕인 여로보암이 남유다의 예루살렘 성전을 대신해서 단과 베델의 금송아지를 세우지요. 그래서 이제 우상 숭배의 길을 걷기 시작합니다. 문제는 그렇게 하나님과 반대 방향을 제시한 그 여로보암의 길을 북왕국의 모든 왕이 그대로 걸어갔다는 것이죠. 어, 그동안에 북이스라엘에는 구왕조 열아홉 명의 왕들이 오직 하나님을 경록해 하는 그 망국의 길을 걸은 결과 북이스라엘을 향하신 하나님은 어떠십니까? 약 이백 년 후에 그 그 북이스라엘을 향해서도 그 긍휼하심을 갖고 계셨지만 그 긍휼하심을 거두신 것입니다. 이백 년 동안에 아홉 왕조가 바뀌었다는 것은 그냥 산술적으로 보면은 이십이 년마다 반역을 하고 반역을 당한 꼴이 돼요. 예, 산술적으로는. 어. 하나님을 이 반역한 인간들의 정말 불쌍한 모습이 그대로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제 어제 살펴본 십팔 절 말씀에서 보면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심히 노하사 그들을 그의 앞에서 제거하시니 오직 유다 지파 외에는 남은 자가 없으리라고 이렇게 기록했는데, 여기 오직 유다 지파 외에는 남은 자가 없다는 이 경고지요, 이것은. 그렇죠? 그리고 또 걱정이죠. 왜 그렇습니까? 유다 지파도 어, 경성하여서 선한 길로 가지 않는다면 제거될 수 있다는 그 경고면서 또 하나님의 은혜를 보여줍니다. 오직 유다 지파만 남았다는 표현은 남왕국 유다 역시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날이 다가오고 있음을 경고하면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그 경고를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십구 절 이십 절입니다. 다시 읽겠습니다. 유다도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만든 관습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온 족속을 버리사 괴롭게 하시며 노략군의 손에 넘기시고 마침내 그의 앞에서 쫓아내시니라. 여기 참 그 십구 절 처음에 이 말씀이 무서워요. 유다도, 유다도 올 것이 왔다는 것이죠. 응? 단지 멸망의 시기가 조금 늦추어진 것뿐이라는 말씀이죠. 유다도 북왕국 이스라엘처럼 우상을 섬겼다고 지적합니다. 즉 유다도 이 멸망한 이스라엘이 만든 관습인 그 우상 숭배를 따라갔다는 것인데, 구체적으로 유다 왕들 가운데 이스라엘의 악한 행위를 따라 행한 왕이 처음이 여호람이죠. 여호람. 예, 여호람인데 어, 열왕기하 팔 장 십팔 절에 보면 그가 이스라엘 왕들의 길을 가서 아합의 집과 같이 하였으니 이는 아합의 딸이 그의 아내가 되었음이라. 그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고 기록했어요. 그리고 또 누가 있어요? 아하스가 있죠. 예, 요거는 또 열왕기하 십육 장 이 절에서 사 절 보면 이렇게 나오죠. 아하스가 왕이 될 때의 나이가 이십 세라 예루살렘에서 십육 년간 다스렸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여러 왕의 길로 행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또 산당들과 작은 산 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고 이렇게 고발하지요.
또 이제, 어, 오늘 이후로 앞으로 살펴볼 이제 그 왕들 중에는 므낫세가 있어요. 므낫세. 므낫세는 자기 아버지 히스기야가 헐어버린 산당들을 다시 세워요. 그리고 북이스라엘의 왕 아합의 행위를 따라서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고 아세라 목상을 만들며, 어, 일월성신을 경배하며 섬기는 것에서, 어, 더 악한 길로 들어가요. 그래서 여호와의 성전 두 마당에 일월성신을 위하여 제단들을 쌓아요. 제단들을 쌓고 아하스가 행한 것처럼 자기 아들을 인신제사로 바치며 나라 전체에 온갖 우상들을 세웠어요. 그래서 열왕기하 이십일 장 구 절에 보면은 이렇게 나오죠. 이 백성이 듣지 아니하였고 므낫세의 꾀물 받고 악을 행한 것이 여호와 앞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멸하신 여러 민족보다 더 심하였더라는 이 참담하고 안타까운 기록을 남겼어요. 그런데 거기서 끝나나죠? 아니죠. 므낫세의 아들 아몬이 있어요. 아몬. 아몬도 이십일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을 보니까 그의 아버지가, 그러니까 므낫세가 행한 모든 길로 행하여 그, 그의 아버지가 섬기던 우상을 섬겨 그것들에게 경보, 경배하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는 길로 행하였다고 기록했어요. 그러니까 즉 유다도 이제 북이스라엘만큼 불순종했기 때문에 곧 멸망에 이를 것이라는 암시를 주는데, 제가 이제 앞으로 되어질 그 두 왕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어요. 즉 유다는 북이스라엘의 멸망을 눈앞에서 이렇게 목격하고도 그러면 조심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자신들의 이 영적인 상태를 점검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 절에서는 하나님의 심판이 단순히 다른 나라의 포로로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끊어져 그들을 쫓아내시는 것이라고 말씀하셔요. 이십 절 말씀을 다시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온 족속을 버리사 괴롭게 하시며 노략군의 손에 넘기시고 마침내 그의 앞에서 쫓아내시니라. 이 말씀의 원어를 직역하면, 그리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에 대해 거절하셨다. 그리고 그분께서 그들을 괴롭게 하셨다. 그리고 그분께서 그들을 약탈자들의 손에 주셨다입니다. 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 그 후손을 거절하셨다는 거예요. 이처럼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처리는 동일해요.
그래서 그들을 노략군, 약탈자들에게 어, 그들에게 순차적으로 각각 보내실 것인데, 앞서 하나님께서는 북이스라엘에게는 누구를 줬어요? 앗수르의 디글랏 빌레셀을 보내셨지요. 그리고 이제 앞으로 남, 남유다에는 산헤립과 에살핫돈 그리고 느부갓네살을 보내실 것입니다. 예, 하나님께서는 우상을 섬기는 북이스라엘의 이 열 지파에게 경멸적으로 뭐라고 그럽니까? 호세아서 일 장 구 절에 보면 너희는 내 백성이 아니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지 아니할 것임이라 이렇게 선언하셨잖아요. 그리고 예레미야서 삼 장 팔 절에 보면 내게 배역한 이스라엘이 간음을 행하였으므로 내가 그를 내어 쫓고 이혼서까지 주었다고 말씀하셨어요. 어? 끝났다 이거죠. 끝났다 이거죠. 결국 그들이 여호와의 율법을 버렸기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버리셨던 것이죠. 우리는 여기 이십 절에 괴롭게 하시며라는 말씀에 주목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괴롭게 하시는 것은 왜 그래요? 하나님이 뭐 저기 뭐 학대하시려고 그래요? 근데 하나님께서 괴롭게 하시는 것은 두 종류가 있어요. 먼저 광야 생활 중에서 이스라엘을 향하신 하나님의 그 괴롭히심은 그들을 겸손케 하기 위함이었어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신명기 팔 장 이 절을 보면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이렇게, 예, 무엇입니까? 겸손케 하기 위해서 훈련시키신다는 거죠. 둘째는 하나님의 경고와 징계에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은 이 북이스라엘에게 흉년과 기근과 병충해와 전염병, 질병이죠. 지진의 다섯 가지 재앙의 괴롭히심이 아모스서에 보면은 사 장 육 절에서 십일 절에 쭉 나와요. 이, 예? 이런 재앙이. 그리고 결국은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을 그 땅에서 내쫓아버리시는 괴롭힘을 행하시는 거죠. 괴롭게 하시는 거죠. 얼마나 괴로워요. 집 떠나면 뭐 무슨 고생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나라를 떠났으니. 그러나 사실은 이런 하나님의 괴롭힘의 징계, 추방하고 포로로 만드는 것도 결국은 무엇이에요? 궁극적인 회개를 위함이죠. 예, 괴롭히시면서도, 그러니까 열왕기서를 언제 썼어요? 다 망해갖고 남유다도 망해갖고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을 때 쓴 거잖아요. 그렇게 괴롭게 하신 건 뭐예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는 말씀이죠. 회개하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의 괴롭히심의 고통은 엄연히 하나님의 심판으로 주어진 것이에요. 그러나 그 깊은 그 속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숨겨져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가. 어, 그렇다고 하나님의 징계나 심판이 결코 가볍지 않아요. 아유, 죽을 지경이에요. 근데 이런 주제는 성경 전체에서 반복돼요. 성경 전체가 이 이야기예요. 그러면서 그냥 이 은혜가 막 철철 흐르고 있어요. 그 아픈 이야기 속에. 이런 하나님의 깊으신 사랑과 뜻을 모르는 자들은 하나님께 불평하죠. 소망을 두지 않고 절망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께 불평하기 전에 먼저 자기 죄를 돌아보고 회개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또 괴롭게 하신다는 게 어, 나를 정말 겸손케 하시느라고 그러나 이것도 돌아봐야 되겠죠. 근데 놀라운 것은 그런 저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저들만 괴롭히신 게 아니에요. 누구를 괴롭혔을까요? 당신의 아들인 메시아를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게 하시고 죽이시는 그 괴롭힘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나 당시에 영적인 흑암에 휩싸인 저 유대인들은 그것이 메시아 자신의 죄 때문이라고 저주했죠. 신성모독이라고, 참람하도다 하면서. 근데 이사야서 오십삼 장 사 절에 보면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셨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laughs> 예, 자기들을 위해서 그렇게 했는데 그렇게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런 그들의 죄를 당신의 외아들에게 짊어지게 하시며 아들을 괴롭히셨습니다. 그게 이사야서 오십삼 장 칠 절이죠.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들을 괴롭히셨어요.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괴롭게 하시는 것은 온전히 우리를 위함이에요. 그리고 결국은 하나님 자신이 스스로 괴롭게 하심을 받으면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시는 것은 그 은혜에 우리는 어떤 말도 할 수가 없어요. 사실은 어떤 뭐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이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 오늘 본문 이십일 절 이십이 절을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을 다윗의 집에서 찢어 나누심에 그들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을 왕으로 삼았더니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을 몰아 여호와를 떠나고 큰 죄를 범하게 하매 이스라엘 자손이 여로보암이 행한 모든 죄를 따라 행하여 거기서 떠나지 아니하므로. 예, 지금 열왕기서 저자는 어, 그들이 남북으로 둘로 찢어 나누지, 나누어진 것을 다시 기억하게 합니다. 일천 번제를 드리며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그랬던 솔로몬이 일천 여인을, 일천 명의 여인을 사랑하면서 하나님을 떠나 그 우상을 섬기던 그 여인들을 따라간 결과지요. 그래서 이 저자는, 어, 오늘 본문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여기서 마지막 요약으로서 이스라엘의 재앙을 여로보암의 죄까지 역추적을 하죠. 그러면서 또한 포로로 이렇게 추방시키는 것은 궁극적으로 여로보암의 행위의 결과라는 그 선지자 아히야의 예언을 기억하게 합니다. 찢어 나누심에, 즉 찢어 조각을 내, 내셨다는 것은 명백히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 시대의 선지자 아히야가 어떻게 해요? 여호와의 명대로 가서 옷을 찢지요. 그래서 그걸 열 조각, 그 중에 열 조각을 여로보암에게 주잖아요. 기억나실 거예요. 이 사건을 연상케 하는 거예요. 찢어 나누심에. 이것은 솔로몬 왕의 우상숭배로 인해서 북쪽의 열 지파가 그의 신하에게 주어진다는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지요. 또 열왕기서 저자는 이 동사를 뭐라고 그래요? 동사의 주어를 여호와로 나오죠. 여호와. 여호와께서. 그렇죠? 여호와께서. 그러니까 무슨 말씀이에요? 이런 역사적인 사건의 배후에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섭리하셨음을 분명히 밝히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비록 우리 인간 역사 속에는 인간이 무슨 역사의 주체자로 보여요. 뭐 세종대왕 시대 때 누구고 뭐 막 이런 막 말이 나오지만 사실은 역사의 주관자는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잠언서는 뭐라고 그래요? 잠언 십구 장 이십일 절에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이 완전히 서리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로보암은 왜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북쪽 열 개 지파를 쪼개서 당신의 백성을 맡기셨는지를 분별했어야 돼요. 분별하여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정말 백성을 바른 길로 인도하면서 그렇게 통치해야 했죠. 그러나 그는 아예 처음부터 여호와를 떠나 더욱 큰 죄를 저지른 것입니다. 여로보암의 뒤를 이은 북이스라엘의 왕 중에 어느 누구도 하나님을 찾은 자가 없어요. 한결같이 또 선지자의 그 말씀도 순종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십이 절, 좀 아까 읽은 이십이 절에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마지막까지 죄에서 돌이키지 않았다는 사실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비록 여로보암이, 이 여로보암 왕이 백성을 금송아지 우상의 숭배의 길로 잘못 인도했지만 하나님께서 그 많은 선지자들을 보내셔서 그들에게 당신의 말씀을 선포하게 하셨어요. 그러면서 그들이 반드시 가야 될, 어, 그 멸망의 길이 아니고 생명의 길을 비추어 주셨어요.
물론 당시에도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은 남은 자들이 있었지만 이 역대 왕들을 비롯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대부분은 하나님과 또 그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선지자를 통해 선포된 말씀을 멸시했고 결국 하나님으로부터 추방되고 약속의 땅으로부터 추방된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마지막 이십삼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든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대로 드디어 이스라엘을 그 앞에서 내쫓으신지라. 이스라엘이 고향에서 앗수르에 사로잡혀가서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신실한 종이었던 이 선지자들을 보내셨어요. 멸망의 길에서 돌이킬 것을 경고했지만 그들은 불순종했어요. 그래서 이 북이스라엘이 그 땅에서 뽑혀나가지요. 그래서 주변 이방 나라의 종이 됐다는 것이에요. 이 선지자들이 누가 있어요? 지금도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죠. 그게 뭐예요? 성경이죠. 성경이죠. 레위기 이십육 장 삼십삼 절을 보면 내가 너희를 여러 민족 중에 흩을 것이요 내가 칼을 빼어 너희를 따르게 하리니 너희의 땅이 황무하며 너희의 성읍이 황폐하리라. 이렇게. 예? 또 신명기 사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보면 모세의 그 예언이 나오잖아요. 이게 선지자잖아요. 모세가 지도자면서 선지자라는 얘기죠. 모세가. 음. 또 엘리야, 엘리사, 또 아까 그 열 조각을 찢은 실로 사람 아히야, 또 호세아, 아모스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배교에 대해서 경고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한 모든 선지자를 다 포함하는 거예요. 그렇게 많이 보내셨어요. 그런데도 그들이 배역한 결과 그들이 끌려가서 오늘까지 이르렀더라고 열왕기 저자는 아주 슬픈 그 심정을 기록하고 있어요. 오늘까지는 뭐예요? 언제까지? 열왕기서를 기록하고 있는 그, 그때까지, 끌려가서 그때까지 이스라엘인들이 돌아오지 않았음을 나타내는 말이죠. 그냥 거기서 그러고 있는 거예요. 많이 죽었겠죠. 죽고 죽고 죽으면서 그 후손들이 있, 있겠죠. 그러면서 저자는 명백히 그 후세들에게 교훈하고 있는 거예요. 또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본문은 북이스라엘이 멸망한 이유를 기록하며 남유다의 결말을 미리 기록한 거예요. 약간 살짝, 그쵸? 네, 살짝 조금 집어넣었어요. 그래서 이어지는 다음 십팔 장은 다시 남유다의 이야기로 연결이 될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 그의 종 모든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대로 이스라엘을 내쫓으셨다고 했는데, 선지자들은 북이스라엘이 그 땅에서 내가 너희들 다 쫓겨날 거야, 이 말만 선포했나요? 아니에요. 선지자들은 그 말 선포하기 전에 북이스라엘을 향하신 하나님의 그 애타는 마음을 전했어요. 그렇죠? 회개하라고, 회개할 것을 촉구하고 회개하면 하나님이 그들을 용서하실 것이라고 선포하였어요. 그러나 그들은 선지자의 회개 촉구를 듣고 오히려 앗수르만도 못했죠. 니느웨만도 못했죠. 앗수르의 니느웨보다 마음을 완악하게 하고 더욱 악의 길로 치달았던 것입니다. 심지어 선, 선지자를 핍박하고 죽이는 일도 서슴지 않았어요. 그 결과 그들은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를 입지 못하고 선지자들의 경고대로 이스라엘 땅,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서 쫓겨 포로 신세가 되고 만 것입니다. 그렇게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을 구원하기에 하나님께서 보낸 그 선지자들을 거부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입지 못하고 결국 망하게 된 것이죠. 그러나 이 이스라엘의 멸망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세상 역사의 관점에서는 앗수르의 어떤 확장 정책과 그 마지막 왕, 북이스라엘의 마지막 왕이 누구예요? 호세아. 호세아의 외교 실패를 원인으로 볼 거예요. 일반 세상 역사학자들은, 예, 그들은 세상 역사의 주권자이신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그냥 눈에 보이는 현상만 보고 파악을 해요. 응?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우리 성도들은 어때요? 세상 역사를 하나님의 뜻대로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섭리하에서 문제를 이해하고 보아야 되죠. 예. 우리나라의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예. 요즘 많은 그리스도인들을 만나보면 우리나라의 일, 사회의 일을 세상의 관점에서 이해하려는 경향을 보게 돼요. 예를 들어 정치인들의 어떤 정책이 나와요, 지금. 예. 여러 정책이 나와요. 그 정책 뒤에 교묘하게 숨겨진 이 반그리스도적 정책을 전혀 느끼지도 못해요. 얘기하다 보면 어 그래요? 이러고 있어요. 깨닫지도 못해요. 이제 대통령 탄핵으로 이제 두 달이 안 돼서 대통령 선거를 치르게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투표관은 뭐예요? 어디다 투표해야 돼요? 후보나 그 후보를 낸 정당의 그 공약이 그 사람이 반그리스도적인지 아닌지를 명백히 살펴봐야 돼요. 투표의 기준은 다른 거 없어요. 그렇죠? 예? 이것이 투표 기준이 돼야 돼요. 그래야 우리 다음 세대가 성경의 말씀을 그대로 전할 수 있고 성경이 가르치는 대로 살아갈 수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조심하면서 봐야 돼요. 세상을 그 하나님의 눈으로 봐야 돼요. 우리가 이 세상에 머무는 동안 유혹은 잠시도 끊이지 않아요. 계속 와요. 근데 그게 전부 세상의 어떤 그런 거로 포장해서 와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자만해서도 안 되고 방심해서도 안 돼요. 눈 부릅뜨고 봐야 돼요. 눈 부릅뜨고 세밀하게 봐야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로 구원의 길을 가도록 경계와 근신의 그 자세를 명령하셨어요. 또 길이 아닌 줄 알면서도 글로 가 들어서는 사람은 필연적으로 겪지 않아도 될 재난, 수치 겪게 될 거예요. 그리고 끝까지 돌이키지 않는다면 결국 파멸에 빠지게 될 것을 분명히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지금 뭐 이 인본주의가 휩쓸고 간 유럽 다 난리가 났잖아요. 엉망이 됐잖아요. 엉망이 됐어요. 엉망이 됐어요. 오직 말씀대로 행하며 그렇게 살아갈 우리 조국 대한민국이 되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이거 가볍게 생각하면 안 돼요. 무겁게 받아들여야 돼요. 점점 점점 그게 점점 쪼여오는 게 저는 보이는데 왜들 그걸 못 느끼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지금 이 시간도 그런 관점, 하나님의 관점으로 세상을 보고 정치인을 보고 우리 조국을 보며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